금 투자 방법이 어떤 게 있냐? 금 투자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크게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가. 그래서 금 현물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 펀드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 이티에프나 금 이티엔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거래를 할 때 드는 거래에 대한 비용들, 그 다음에 어떤 가입에 대한 간편성, 어떤 세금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정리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뭐 거래 수수료나 이런 거는 또 뭐 증권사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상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요. 금 현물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 증권사에 가서 계좌를 가입을 하셔야 돼요. 보통 증권사에서 계좌를 오픈하면 주식 계좌잖아요. 근데 케이알엑스 금 현물을 거래하기 위한 거래 계좌가 따로 있어야 됩니다. 예, 이건 주식 계좌에서는 못 사는 거고, 그래서 증권사에 계좌를 따로 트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계좌를 트시면 그냥 주식 거래하는 것처럼 내가 매수 매도 버튼 걸어서 예, 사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거래 수수료 뭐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보통 영 점 이이 퍼센트 정도 하고요. 요거는 예, 부가세가 없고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세금이 없어요. 비과세란 얘기예요. 수익이 다. 예. 그래서 단점은 환율 해지가 안 돼요. 자, 이게 환율 해지가 안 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자, 국제 금 가격은 국제 금 가격이 있고 국내 금 가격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사이에 연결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환율입니다. 환율. 그쵸? 예를 들면 국제 금 가격은 뭐 예를 들면 이천, 이천 달러, 온스당 이천 달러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 국내 금 가격도 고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 가격으로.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바로 환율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환율이 올라간다. 환율이 올라, 금 가격이 변동하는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내 것도 올라가는 거야. 예. 국내 케이알엑스 금현물은 올라가는 거예요. 환율의 움직임에 의해서. 환율이 떨어지면 떨어지고요. 그래서 환율의 어, 오르내림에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뭐 환율이 뭐 엄청나게 뭐 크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기 때문에 어, 그거는 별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케이알엑스 금 현물이 가장 세금이나 이런 것도 봤을 때 좋아요. 어, 여기 이제 보시면 뭐 이제, 어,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 징수하고 이천만 원, 일 년에 수익 이천만 원 이상 되는 거는 금융소득 종합과세라고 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뭐냐면 내가 이제 벌어들이는 수-, 뭐 소득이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사람마다 과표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연봉이 한 일억 이상만 돼도 과표가 굉장히 높아. 이게 세율이 높아. 뭐 한 사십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만 원 초과라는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금 투자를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삼천만 원이 났어요. 수익이. 그러면 이천만 원까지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떼는데 이천만 원이 넘는 초과분, 즉 천만 원에 대해서는 내 어떤 소득 과 여기에다가 얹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사십 퍼센트 구-, 구간대다 나는 고소득자에서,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세금을 사십 퍼센트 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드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케이알엑스는 그런 게 없이 비과세니까 금융소득 종합과세도 해산이 안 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금 투자 금액이 이천만 원이다, 미니멈 이천만 원 이상이다, 어, 이런 분들은 케이알엑스 금 현물을 하시길 원해요. 그리고 뭐 일억 이상이다, 예, 그리고 이런 분들은 어, 저기 막 케이알엑스 금 현물을 사세요. 그래서 조금 금에 투자하시는 규모가 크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 골드바입니다. 골드바를 뭐 여기저기 뭐 파는 데도 있고, 신한은행 제일 좋은 건 이제 은행 가서 이제 사시면 되는 건데, 요게 이제 가격, 요게 이제 거래 수수료가 천차만별로 보통 오 퍼센트 정도 하는데, 거기다 부가세가 또 십 퍼센트예요. 예, 근데 얘도 이제 비과세인데 환율 헤지는 안 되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자산이 엄청나게 좀 크신 분들, 그 다음에 케이알엑스 금 현물도 내가 뭐 원하면은 내가 사놓은 금을 현물로 찾을 수 있습니다. 예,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골드바는 정말로 뭐 재산이 뭐 최소한 수십억에서 수백억 이상 되시는 분들이 골드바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통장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국민은행에도 있고 신한은행에도 있고 골드뱅크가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하셔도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금펀드입니다. 그래서 금펀드를 그냥 매월 적립식으로 하고요. 뭐 수수료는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고, 얘도 어, 십오 점 사 퍼센트, 예, 세금 매기고, 어, 이천만 원 초과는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아마 할 거고요. 환헤지는 펀드별로 조금씩 아마 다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금 이티에프랑 이티엔이 있는데, 아, 요게 이제 코드, 코덱스 골드 선물, 요게 이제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번호가 일삼이공삼공입니다. 그래서 주식 요 번호 있잖아요. <clears throat> 주식 번호 있듯이 그냥 종목 번호 치고 그냥 사시면 돼요. 그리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 비과세인데, 예? 자, 얘는 어, 일단은, 어, 이 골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 주식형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이 비과세인데 얘는 주식형이 아니잖아요. 금이잖아요. 원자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십오 점 사 퍼센트에 이천만 원, 어, 초과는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하고요. 얘는 일, 한 배만큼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신한 레버리지도 있고 뭐 많아요. 레버리지가 몇 개 있습니다. 금 레버리지가 몇 개 있어요. 그냥 찾으시면 되고, 근데 제가 신한 레버리지를 올린 이유는 얘가 거래량이 많아서, 예, 이렇게 한 거고, 얘는 두 배만큼 움직여요. 그래서 금이 십 퍼센트 오르면 얘는 이십 퍼센트 오릅니다. 그래서 얘는 두 배만큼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시장에 상장된 이티에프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해외 주식을 거래하는 또 그 계좌를 증권사에 트셔야 되고요. 그래서 얘는 유지엘디라고 해서, 어, 세 배 등락폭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어, 연 이백오십만 원 이하 비과세예요. 그러니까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 수익 나는 거는 비과세예요. 그 다음에 근데 얘는 뭐예요? 배당 수익은 십오 퍼센트 내는데 얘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의 장점은 뭐냐면 분류과세가 돼요. 그래서 나의 어떤 기본 내 어떤 소득과 합산이 돼서 합산과세가 안 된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또 돈을 좀 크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 가격에 대해서 나는 진짜 상당히 나는 확신을 한다. 이거는 뭐 올라간다라고, 그리고 조금 나는 뭐 그냥 이거는 좀 없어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사셔도 괜찮아요. 유지엘디. 근데 얘가, 아, 저도 얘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예, 거래량이 많지가 않고, 어, 미국 주식 시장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밤 뭐 열 시 넘어가지고 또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좀 불편함이 있어요. 거래량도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실시간 우리나라 주식은 완전 뭐 그냥 영 점 몇 초 단위로 그냥 초 단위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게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미국 주식은. 그래서 조금 이제 좀 그런 뭐 어떤 시간 스프레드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매수 매도에 조금 갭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게 좀 단점이죠. 그래서 조금씩 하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 하고 있어요. 예, 저는 예, 그 케이알엑스 금 현물을 가장 많이 이제 지금 여기 포트폴리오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덱 금, 렙, 금선물, 레버리지, 그 다음 유지엘디 이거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케이알엑스, 어, 이 금은요, 요거는 한국조폐공사에서 인증하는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고품질이며 이제 모두 이제 한국 예탁결제원에 안정하게 지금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금을 사면 내가, 내가 사는 금만큼 한국 예탁결제원에 보관을 해주는 거예요. 어, 다만, 다만 얘를 내가 실물금으로 내가 꺼내겠다 그랬을 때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랑 실물 인출을 수수료를 내야 돼요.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차이는 없어요. 그냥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얘는 한 배짜리인 거고요. 이티엔은 얘는 여러 배짜리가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환헤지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환헤지가 만약에 안 되어 있다 그러면 국제 금가격에 변화가 없어도 환율이 오르면 국제, 국내 금, 시장의 금가격이 오르고 환율이 떨어지면 국내 시장의 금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예. 자, 그래서 투자 금액이 크고 소득이 높아서 과세가 높으신, 과세가 높은, 나는 일 년에 뭐 신고하는 소득이 내가 연봉이 내가 뭐 한 칠천, 팔천 이상 된다, 일억 이상 된다 이러신 분들은 케이알엑스 금투자가 저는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그리고 소액으로 뭐 이런 <clears throat> 레버리지나 조금씩 그런 것들을 하시는 거죠. 음, 그건 이제 금액을 작게, 그래서 이천만 원 이하로는 금통장이나 금펀드나 금 이티엔이 요 정도가 적절할 것 같다. 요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